강경화 전 외교부 장관이 BBC와의 인터뷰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대해 강력히 비판했다. 윤 대통령이 최근 자신과 부인을 둘러싼 논란에 대응하는 방식으로 인해 점점 인기를 잃고 있다고 지적했다. 윤 대통령은 야당이 국회에서 이 문제를 과장한다고 주장해왔다며 대통령 스스로 빚어낸 이 상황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는 것은 대통령 자신에게 달렸다고 날카롭게 비판했다. 이번 비상계엄 사태에 대해 강 전 장관은 국회와 시민들의 역할을 높이 평가했다. 국회가 제 역할을 하고 시민들이 거리에 나와 철회를 요구한 것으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는 강하고 회복력 있음을 보여줬다고 말했다. 국제사회의 비난을 받을 만한 사건을 한국 민주주의의 건강성과 회복력을 알리는 중요한 메시지로 재해석했다는 평가다. 강경화 전 장관이 현재 미국 싱크탱크 아시아소사이어티의 회장을 맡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발언의 무게는 더욱 크다. 강경화 전 장관은 1955년 서울에서 태어나 연세대학교에서 정치외교학을 전공하고 미국 매사추세츠 대학교에서 커뮤니케이션학 박사 학위를 받았다. KBS에서 영어방송 프로듀서 겸 아나운서로 활동했으며 김대중 전 대통령의 통역사로도 일했다. 국제무대에서도 그의 활약은 두드러졌다. 유엔 인권최고대표사무소 부고등판무관, 유엔 인도주의 업무조정국 사무차장보를 역임했으며 2017년에는 대한민국 헌정사상 최초의 여성 외교부 장관으로 임명되어 활동했다. 최근에는 미국의 주요 싱크탱크인 아시아소사이어티의 회장 겸 최고경영자로 임명되어 그의 국제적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.